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금융약자를 위한 포윅스 제네 테크 형들입니다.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 이제 네 개의 통장 사용하셨다가 이제 실패하신 분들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좀 유형을 나눠봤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지출 통제에 실패하셨던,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목표가 좀 정확한 목표가 없으셔서 부재하셔서 이제 실패하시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나눠봤었는데, 우선은 첫 번째 지출 통제 관련해서는 저희가 아무리 혜택이 있으시더라도 이제 과감하게 카드를 잘라버리자, 범위를 넘어서지 않는 지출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두 번째 이제 목표의 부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제 마무리가 됐었는데요. 오늘 이번 시간은 이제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면 되는지, 이제 목표 설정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목표 설정이 없기 때문에 마냥 저축을 하게 되면 지루하고요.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지출을 통제하면서 살아야 될까, 이런 어, 회의감이 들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나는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꿈은 얘기를 잘 하시지만 목표에 대해서는 말씀을 잘 못하세요.
음.
뭐 이를테면 예를 들면 뭐 급여의 절반 이상을 저축하고 계신데 어떻게 살고 싶냐 물어보면 어, 사십 세까지만 일하고 더 이상 경제활동을 하고 싶지 않다, 좀 편하게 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시죠.
네.
어, 물론 누구나 꿈꿔오죠. 근데 제가 사십 세가 넘은 <laughs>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게 현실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목표는 정말 많은 분들이 얘기하듯이 핏빛처럼 선명해야 된다. 단순히 목표가 꿈에서 끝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목표를 선명하게 해야 된다. 간단합니다. 시간과 화폐 가치를 내 꿈에 빗대어 보면 이게 선명한 목표가 될 수가 있어요. 선명한 목표로 바뀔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사십 세까지 일하고 더 이상 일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사십 세까지 일을 하는 시간적인 목표는 나왔어요. 그러면 사십 세 이후에 내가 한 달에 얼마를 써야 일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그러면 그것을 화폐 가치로 얼마 정도를 모을 수 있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막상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 현실 불가능하죠. 목표는 핏빛처럼 선명하고 또 하나 손을 쭉 뻗어서 닿을 만한 달성 가능한 곳에 있어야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길 수 있는데 그냥 마냥 꿈으로 갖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치를 좀 설명을 해드렸어요. 현금 얼마가 있으셔야 되고 어떤 거주 환경이 있으셔야 될 테고 얘기했더니 어, 말도 안 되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맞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때 가면 이제 본인이 좀 더 현실적인 선명한 목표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목표를 다시 시간으로 차곡차곡 나눠서 그것들이 목표가 달성될 수 있게끔 저축할 금액이 나오게 되고, 그럼 내가 통제해야 될 지출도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 때문에 목표를 좀 더 선명하고 현실적으로 가지셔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맞습니다. 지금 얘기해 주신 게 뭐 중요한 것들이 다 나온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목표는 좀 선명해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목표는 또 닿을 만한 것이어야 된다. 손을 뻗었을 때 닿을 만한, 너, 너무 좀 과대하거나 뭐 내가 이루지 못할 사항이 없는 것들, 그 두 가지 정도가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생각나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음.
어, 사실 어, 이분이 뭐 만난 거는 이 년 정도가 거의 다 돼가시는 것 같고, 이 년 전에 처음 만나 뵐 때, 어, 스물네 살 남자분이셨던 것 같아요.
네.
스물네 살 남자분이고, 어, 처음 뵙고 지금 나눴던 이야기들을 한번 해봤더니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뭐 어떤 목표가 있으세요? 라고 <laughs> 저희가 질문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사실 그 질문을 받으셨을 때 뭐 이제 들으시는 분도 <laughs> 마찬가지, 뭐 저희도 마찬가지로 뭐 한 삼 초간 오 초간 좀 정적이 좀 이, 어, 이어지는 것 같은데, 보통은 이렇게 우리가 뭐 어떤 목표를 갖고 살아가고 있다, 뭐 목표를 좀 정해놓고 산다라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네.
지금 뭐 화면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혹시 목표 갖고 계신 분들 있으세요? 뭐 아무도 손 안 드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아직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으셨으니까 지금 저를 뵌 이 순간에라도 잠시 한번 상상을 해보시죠.
음. 음.
어, 왜 지금 이 저희 도움이 필요하신지, 뭐 왜 내가 뭐 통장을 <laughs> 활용하면서까지 이렇게 좀 아껴야 되는지, 왜 돈을 모아야 되는지, 어, 그 모아졌을 때의 그 이후의 시점을 한번 상상해 보셔라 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음. 아, 그 좋은 예시를 들어주셨는데, 지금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들이 직장생활 하시는 고정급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린다고 오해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저를 만나는 분 중에 젊은 분인데 이십 대 후반인데, 어, 소득이 상당하시는 편의점 점주가 계셨어요. 거의 개인 사업자죠. 그런 분들은 어떻게 통장 활용을 하면서 돈을 모아야 되나, 어떻게 목표를 잡아야 되나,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목표가 잡혀도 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거죠. 이런 분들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내가 개인 사업자지만 내가 사장이자 종업원이다. 내가 사장이자 근로자다 생각을 하시고 내가 나에게 고정급여를 내리는 거죠. 내가 책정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때까지 매출이 어느 정도 됐고 수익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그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아, 이 정도면 내 급여를 적정하겠다. 그러면 한 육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 남으셨던 걸로 생각이 나는데, 그분이 급여를 사백오십으로 책정을 했어요. 실수령액 사백오십. 그걸로 통해서 종잣돈 만들기부터 주택 플랜 여러 가지 그 계획들에 대해서 이루어 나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내가 급여 생활자가 아니더라도 염두에 두시고 저축을 하시면 목표가 선명해지려면 상상을 하는 거죠. 그때 가면 어, 내가 어떤 모습일지, 내 통장에 얼마가 들어있는지 그런 걸 상상하면서 이미지를 계속 떠올리는 거죠. 그러면 저축하실 때 훨씬 도움이 되실 거고, 또 한 가지 첨언을 좀 드리자면 한 번에 내 목표를 다 달성할 수가 없어요. 내 꿈이 이십 년 후라면 이십 년 동안 불가능하거든요. 너무 지루하기도 하고. 그래서 단기, 중기, 장기를 이렇게 좀 세분화해서 목표를 설정하는 게 좋아요. 어떤 목표가 있더라도 손을 쭉 뻗어서 닿을 수 있는 곳에 있는 목표, 그것을 선명하게 그리려면 시간과 화폐 가치를 반드시 대입을 해봐야 되고, 대신 그 목표가 너무 어, 먼 미래의 얘기다 생각이 될 때는 세분화해 보는 거죠. 그래서 시행착오를 겪게 되고, 계획을 세우다 보면 이게 달성 가능한지 안 한지도 알 수 있고, 또 실행에 옮기는 과정에서도 우리 인생이 <laughs> 내 맘 같지 않거든요.
그렇죠.
아, 농담이 아니라 이십 대 초반 여성분이었는데 사는 게 내 맘 같지 않습니다 얘기를 했더니 박수 치면 맞아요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그 저도 그 의견을 존중하는 거예요. 그대도 느끼는데 그 장기간의 그 목표를 달성하려고 열심히 가고 계시지만 내 맘 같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더 세분화해서 목표를 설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목표를 세분화한다라는 거는 좀 이, 좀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자면 요즘에 에스엔에스나 뭐 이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보시면 시드머니 모아야 된다, 뭐 종잣돈 만들어야 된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음, 종잣돈, 음. 네.
근데 종잣돈은 왜 <laughs> 모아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우리 종잣돈 일억 만들기 한다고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이 일억을 언제까지 만들 것인지, 어, 예를 들어서 나는 향후에 뭐 칠 년 안에 일억을 모으겠다, 아니면 오 년 안에 모아보겠다 라고 하면은 거꾸로 이제 세부 계획들이 나오는 거죠.
음, 음, 네.
뭐 오 년 안에 일억을 모으려면 뭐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이천만 원을 모으려면 한 달에 뭐 백오십에서 백육십만 원 정도를 모으셔야 이제 이 목표가 달성 가능해지시는 건데, 어, 그러면 현재 내 상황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서 이 목표가 정말 내가 실현 가능한 것인지, 뭐, 아, 이건 좀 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 목표 금액을 조금 수정하시거나 아니면 시간을 좀 늘리시거나, 뭐 두 가지 정도 방법이 있겠죠.
음. 시간을 늘리거나, 그렇죠. 네. 목표를 선명하게 피피처럼 선명하게 갖고 가시다 보면 지출 통제도 자연스럽게 되실 거고 저축 투자하시는 것들이 지루하지 않을 거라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이 왜 중요한지, 뭐 목표는 어떻게 좀 설정하면 좋은지 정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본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목표는 핏빛처럼 선명해, 핏빛? 맞나요?
네, 맞아요. 아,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laughs> 예, 예. 아, 살짝 무섭기도 한데, 아, 아주 핏빛처럼 <laughs> 선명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 어, 우리가 손을 앞으로 그냥 편안하게 뻗어서 닿을 정도의 목표 말고 살짝 노력해서 닿을 정도의 목표를 좀 설정해 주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제 이렇게 두 가지 내용을 좀 정리해 주신 것 같아요.
아주 선명해야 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뭐 어떤 이야기들을 좀 나눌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 목표, 피피처럼 선명한 목표, 내가 손을 쭉 뻗어서 닿을 수 있는 목표, 그 목표들이 세분화해서 좀 몇 가지들을 중점적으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음. 다음 시간 준비하면서도 어, 지금 말씀드렸던 좀 목표들을, 어떤 목표들을 세워볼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